오케이, 바로.
올리는데 여기가 좀 타이트한 느낌.
똑바로 해서 위로 만세 쭉 내리고. 얘는 처음 십에서 몇이에요?
거의 없어졌어요.
쭉 여기서 여기까지 갑니다.
예, 여기서 충돌이 일어나고 뭔가 힘이 좀 떨리는 게 좀 느껴져요.
어. 옆으로 쭉 날개뼈 같이 뽑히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리고. 얘는 일, 이.
일에서 이? 예.
좋아요. 지금 불편하신 증상이 어떤 거였죠?
안면 전면 쪽에 찝힌 현상이랑 견갑 쪽 불편함 때문에 찾, 찾아왔고요. 네, 통증은 한 이 년 정도 됐고, 평소에 운동을 즐겨하다가 통증 때문에 다른 병원을 찾아다니다가 유튜브 보고 오게 됐습니다.
어, 병원에서 치료는 얼마나 받으셨어요?
대략 일 년 반 정도 했고 도수치료 비용으로는 한 천만 원 정도 썼습니다.
아.
예. 병원 치료받고는 그래도 전에 한 백이었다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좋아졌는데 운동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더 이상 안 좋아지더라고요.
오케이, 바로.
올리는데 여기가 좀 타이트한 느낌.
어. 쭉 여기서 여기까지 갑니까?
예, 여기서 충돌이 일어나고 뭔가 힘이 좀 떨리는 게 좀 느껴져요.
어. 뒤로 한번 쭉.
이거는 뒤로 할 때 말도 여기가 움직여요.
어. 아까 들었을 땐 비슷하게.
같이. 예.
지금 완전히 다 풀어야 됩니다. 지금 이완시키는 거예요. 위아래로 살 움직이세요. 살살 숨 참지 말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구. 배 앞쪽으로 긴장하고 숨 참지 말고 계속 후. 둘, 셋. 더 내려가도 괜찮아요. 아프면 내려가지 말고. 쭉 올려봅시다. 쭉, 옳지. 내리고. 지금 요 앞에 느낌은?
많이 개선됐어요.
그걸로 가봅시다. 쭉. 오케이. 지금 충돌하고 겨드랑이 쪽 불편감은?
먼저 충돌은 확실히 안 느껴지고요. 이쪽은 한 아까 십이었으면 한 이에서 삼 정도 이 정도 남아있어요.
응. 오케이. 뒤로 갈 때 좀 불편하다 했는데.
타이트했던 거 확실히 풀렸는데 이쪽은 살짝씩 남아있어요.
음. 처음 십이면 얼마나 남아있어요?
이, 삼 정도
네. 다섯. 앞으로 쭉 뽑으면서 만세 쭉. 오케이, 내리고.
더 나아졌어요.
요것도 같이 쭉. 얘는?
이것도 아까보다는 나아졌어요.
아, 예. 뒤로.
이것도 좀 나아지겠는데 그래도 이 약간 예,
조금 남아있는 느낌. 돌리고 여기 계속 잡은 상태에서 만세. 쭉 팔꿈치 다 펼게. 오케이. 내리고 돌리고 앞으로. 괜찮, 아픈 건 없어요? 의식해야 돼요. 지금 날개뼈 같이 움직이는 느낌. 똑바로 해서 위로 만세 쭉 내리고. 얘는 처음 십에서 몇이에요?
거의 없어졌어요.
옆으로 쭉 날개뼈 같이 뽑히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리고. 얘는 일, 이.
일에서 이? 예.
좋아요. 등도 같이 쓰, 쓰는 느낌으로.
이것도 한 일에서 이 정도.
지금 어깨 상태는 어때요? 처음이랑 비교했을 때?
우선 왔을 때 어깨 움직임이 불편했는데 지금은 한 십에서 한 일, 이 정도까지 좋아졌고요. 앞으로 이제 추천해 주신 운동 방법을 해서 얼만큼 더 좋아지는 제가 더 체크해 볼 생각입니다.
어, 그럼 치료를 받아보신 소감은 어때요? 어.
병원 쪽에서는 딱 한 가지만 하는데 선생님께서 전체적인 몸 컨설팅 해주시는 거, 그러니까 제가 어느 쪽이 부족한지 인지 못하지만 선생님께서 뭐 하체부터 해서 아픈 부위까지 오면서 전반적인 컨설팅을 해주시고 뭐 다른 운동도 다 추천해 주시니까 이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이제 치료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재활 컨설팅 후기고요. 일 회입니다. 한 시간 동안 제가 이제 검사를 하고 검사에 맞춰서 이제 운동 치료의 방향성을 알려드리는 치료입니다. 완치 케이스가 아니에요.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일 회 동안 어떤 식으로 제가 했는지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일단 증상은요, 어깨 통증 있으셨고 이 년 됐고 운동하면 아프대요. 치료는요, 도수 치료를 거의 천만 원 정도 썼대요. 엄청 받은 거죠. 근데 이게 처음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좋아졌는데 그 이상으로는 좋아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닌 거예요. 즉 운동을 안 하면 괜찮은데 운동을 하면 아프다는 거야. 쉽게 말해서 저강도의 운동도 못하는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좋아진 건 아닌 거고, 이게 천만 원 동안에 점점 점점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대개 이런 치료 같은 경우는 초반에 오십 퍼센트 딱 좋아지고 더 이상 안 좋아집니다. 안 좋아지는데 천만 원을 썼다는 것 자체가 병원에서 계속 치료를 받으라고 했던 거죠. 받았지만은 더 이상 효과가 없더라. 근육기능 검사는 이렇게 나왔어요. 보시면은 이제 오른쪽으로 골반부터 해서 쭉쭉 빠진 상태였고, 근육 긴장도 검사했을 때는 요런 포인트에서 긴장도가 많았어요. 자, 재활 순서는 꺼져 있는 근육 깨우고 굳어 있는 근육 풀어주고 잘 움직이게 해주고 잘 버티게 힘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순서라고 했죠. 근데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좋아졌다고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좋아졌어요. 왜냐면은 움직임 검사를 했을 때 그렇게도 불편하고 요거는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 돌릴 때도 불편하고 움직이는 것도 별로 안 좋아졌어요. 내가 느끼는 통증이 오십 퍼센트지 사실 천만 원 써고 제가 말하는 이 수준으로 갔을 때는 거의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좋아진 거죠. 그러니까 치료를 제대로 못한 겁니다. 움직이는 것도 잘 안 나온 상태였어요. 여러 가지 움직임을 체크를 했는데 이제 제일 안 나왔던 게 옆으로 움직임이었죠. 옆으로 했을 때 이 정도고 제가 컨설팅하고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올라갈 때 불편감 없이 잘 올라갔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는 움직임은 좋아진 거예요. 하지만 힘은 아직 체크가 안 됐습니다. 왜 여기까지 못 갔냐면은 일 회만 치료를 하셨기 때문에 움직임만 잡는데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힘을 잡는 것까지는 못 갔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는 거는 도수치료에 천만 원 쓰고 여기까지밖에 못 올리는 게 기가 막힙니다. 천만 원을 썼는데 너무하죠. 여튼 움직임은 좋아졌지만 힘은 아직 체크가 안 된 상태다. 힘이 좋아지는 건 아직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은 거기까지 좋아져야 무리 없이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치료 방향은 제가 늘 하던 대로 골반, 몸통, 어깨 이런 순서대로 잡았어요. 이렇게 했을 때 처음에 불편감이 이에서 삼 정도로 줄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런 운동을 또 시켰습니다. 어깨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운동을 하고 나서 더 나아진 느낌은 있으나 그래도 아 뭔가 조금 남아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뭘 시켰냐, 또 이런 운동을 시켰죠. 이렇게 하고 나서는 확실히 좀 떨어지는 느낌이 난다고 하셨고 일에서 이 정도로 떨어졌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시간 관계상 요까지 하고 치료를 종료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는 점은요, 똑같은 치료를 반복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처음에 제가 십에서 이에서 삼 정도로 좋아졌는데 그걸 반복하지 않고 아예 다른 운동을 시켰죠. 제가 봤을 때는 앞에 했던 걸로 좋아지는 거에서는 요까지고 뭔가 다른 거를 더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른 치료를 했어요. 반복을 한 게 아닙니다. 이런 경우 많아요. 치료를 받으면 괜찮은데 시간 지나면은 원래대로 돌아가요. 혹은 어, 주사 치료가 특히 그래요. 처음 주사 맞으면 한 달 동안 안 아팠는데 이제는 주사 맞으면 일주일도 안 가요. 이런 경우 엄청 많거든요. 계속 이제 병원에서 주사만 계속 꼽는 그런 데서는요, 약발이 떨어집니다. 쉽게 말해서 이게 치료가 안 되고 있는 거죠. 치료를 반복했을 때 뭔가 나아지는 게 아니라 치료가 점점 떨어지잖아. 그럼 이게 점점 치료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 안 되죠. 더 이상 치료를 받으면 안 됩니다. 이 말이 한 번만에 무조건 완치시켜야 된다는 말이 아니라 심한 경우는 오래 걸리겠죠. 어쨌든 조금씩 좋아지는 신호가 있어야 되는데 더 이상 나아지지 않거나 혹은 오히려 나아지는 정도가 줄어들어. 그런데 그 치료를 반복한다? 그, 그거는 돈을 뽑아 먹겠다는 거야. 치료를 할 마음이 없는 겁니다. 이런 거를 무책임 치료라고 그냥 제가 <laughs> 마음대로 말을 붙였는데 무책임 치료하는 데가 엄청 많아요. 치료를 잘하는 곳도 있지만 이렇게 책임 없는 치료를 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이런 곳은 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똑같은 증상이라도 사람마다 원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필요한 운동법도 다 다릅니다. 정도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요. 제가 기본적으로 대부분 어깨 안 좋으신 분들이 골반 잡고 몸통 잡고 어깨 잡는 순서대로 가는데, 이게 그렇게 안 심한 분들은 한 번에 바로 탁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처럼 해도 좋아지긴 하는데 뭔가 좀 남아있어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또 이 사람에 맞는 운동을 찾아야 됩니다. 얼마나 이거를 잘 찾아주느냐가 관건인 거죠. 오늘 보여드린 운동도 지금 이 케이스에는 맞지만 또 어떤 분이 했을 때는 아플 수도 있고 잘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 사람마다 원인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명심해 주시고요. 아픈 것만 보지 말고 우리는 뭐다? 아픈 원인을 봐야 된다. 그리고 그 원인을 잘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